다음은 대한, 대한지적공사에 대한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대한지적공사의 홍지영 과장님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토정보의 미래 대한지적공사 인사부에서 채용을 담당하고 있는 홍지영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취업은 결혼할 사람을 고르는 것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뭐 아무나 하나 걸려라 이런 식으로 결혼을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런데 그 요즘 워낙 취직이 어렵다 보니까 합격하는 회사를 가겠다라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 게 좀 안타까운데요. 실제로 직장이라는 거는 본인하고 정말 잘 맞고 내가 평생 사랑하면서 다닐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런 채용설명회는 굉장히 좋은 기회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꼭 인연을 찾아서 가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대한지적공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적공사가 아무래도 다른 공기업에 비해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가장 친숙할 수 있는 그림을 좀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주로 실제로 도로나 어떤 뭐 주변에서 이런 기계를 세워놓고 측량을 하는 뭐 장면을 보셨을 텐데요. 저희는 지적 측량 사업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국토부 산하의 공기업입니다. 어, 보시면 저희가 그 전신인 조선지적협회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실제로 대한지적공사로 창사된 것은 천구백칠십칠 년입니다. 그래서 참고로 제가 칠십칠 년생인데 제가 실제로 저희 회사 공사 면접을 볼 때 제가 칠십칠 년에 태어났다 이렇게 좀 인연을 좀 강조한 적이 있었는데요. 네, 그렇게 당당히 입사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팁을 주자면 실제로 면접을 갔을 때 어떤 그 회사와 본인의 공통점을 이렇게 찾아서 좀 어필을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저희는 전국적으로 총 삼천칠백여 명의 직원이 있고요. 한 지사와 본부를 합쳐서 이백여 개의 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규모가 큰 편의 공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저희가 대한지적공사 앞에 엘엑스가 붙어 있는데요. 이제 뭐 주변에서 보시, 보셨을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우리 지역에 있는 기업인데 이 로고가 무슨 뜻인지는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총 보시면 엘자가 세 개가 합쳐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향하는 바는 우리 국토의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리더와 최고의 전문가가 되겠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지금 국가정, 국가공간정보기본법이 통과돼서 내년에 이제 시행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천십오 년 유월이 되면 한국국토정보공사로 저희가 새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십 년 전에 대한지적공사 신입사원을 입사를 했지만 여러분은 이제 한국국토정보공사의 신입사원으로 입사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이렇게 그 지금 많이 변화하고 있는 공사의 채용제도에 대해서 주요 특징 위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희가 그 지향하는 바는 직무 중심의 선발입니다. 그래서 어떤 뭐 보편적으로 우수한 인재를 원하는 건 아니고요. 정말 그 공사에 적합한 인재를 채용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보통 요즘 워낙 스펙 초월이다 뭐 말이 많은데 저희가 도입한 모델은 뭐냐면 좀 어떤 기업이 원하는 이런 직무별로 원하는 요건을 명확하게 제시하고 지원자가 그거에 대해서 그 목표 지향적으로 준비를 해서 자신의 준비도를 평가받을 수 있는 이런 채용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희의 선발 전형을 그런 식으로 설계를 하고 있고요. 공사가 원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어, 그래서 저희의 특징은 어떤, 물론 요즘 워낙 많은 기업들이 인적성 검사를 실시하고 있지만 지적공사 인적성 검사는 좀 다른 부분은 저희는 직렬별로 직무 평가가 그 영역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공사인들이 법 요구되는 부분을 평가하고 있고요. 또 어떤 그 좀 지식 위주의 단편적인 평가를 좀 한계를 벗어나기 위해서 좀 더 역량 위주로 다각도로 평가를 하기 위해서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통 공기업의 면접은 형식적이다 이런 편견들이 좀 있는데요. 저희도 그래서 역량 면접을 도입해서 좀 더 직무 역량이나 그, 그 지원자가 가지고 있는, 저희가 필요한 역량을 가지고 있는지 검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좀 구체적으로 네, 저희 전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공사 인재상인데요. 주로 저희가 추구하는 가치는 어떤 상생이나 기술적인 전문성을 기반으로 한 변화, 그리고 소통, 윤리의식 이런 게 되겠습니다. 저희 채용제도의 좀 특징이라면 뭐 학력, 성별, 전공, 나이 제한 전혀 제한되는 게 없고요. 또 하나의 좀 중요한 특징은 서류 전형이 없습니다. 대부분 공기업에서 가지고 있는 서류 전형이 없습니다. 음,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저희가 이 얘기를 하면. 그래서 어, 보시면 저희 보통 그래서 우리가 쓰는 학점이나 뭐 토익 점수 이런 것들이 점수화되지 않습니다. 아예 학점은 받지도 않고요. 그리고 또 특이할 만한 사항이 저희가 지역인재 채용 목표제를 이천팔 년에 전북으로 이전되는 결정되면서부터 오 퍼센트를 시행을 하고 있었는데 작년 십일월에 이전한 이후로 십 퍼센트로 확대 시행을 했고 그 이천십사 년 채용을 한 결과 훨씬 작년보다 지원자도 두 배 이상 늘었고 올해 실제로 구십삼 명 중에 여덟 명의 전북 지역 인재가 입사를 했습니다. 저희는 채용 분야를 보시면 크게 직렬이 세 가지 있는데요. 그래서 기술직, 사무직, 그리고 고졸 전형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여기는 없는데 이제 기술직 부분은 뭐 지적 측량도 있고 공간정보, 뭐 전산 이렇게 좀 세분화돼서 채용 수요가 생기면 채용을 할 수 있고요. 저희는 일단 기본 조건은 그 지적, 그 기술 파트의 경우에는 우선 지적 자격 보유가 기본 조건입니다. 지적 자격증만 가지고 계시면 누구나 다 일 차 전형 시험을 보실 수 있고요. 그 채용 시기는 보통 저희가 연말에 공고가 나가는데 어, 보통 채용 인원은 해마다 좀 차이가 있지만 한 육십에서 팔십 명 정도, 올해는 좀 많이 해서 구십 명 정도 채용을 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그 핸드폰 번호를 남겨주시면 공고가 떴을 때 문자를 보내드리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말에 시즌이 되면 한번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 구체적으로 저희 절차를 말씀드리면 우선 가장 특징적인 건 저희가 역량 기반 지원서를 접수합니다. 일반적인 입사 지원서하고는 좀 다른데요. 음, 제가 조금 이따가 실제 샘플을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이 필기 전형인데 어, 저희는 인적성 검사와 전공시험을 같은 날 봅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합산해서 일 차 합격자를 발표하게 되는 방식이고요. 그래서 오히려 좀 필, 전공시험 비중이 조금 더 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도 그 통합전공 시험을 보기 때문에 그 기술직, 사무직 이렇게 고졸 전형 각자 그 전공 분야 관련 시험을 보는데 통합 전공이다 보니까 좀 언론 수준에 어렵지 않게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하시면 뭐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필기 전형 합격하면 저희가 이제 이 차 면접 전형으로 역량 면접과 임원 면접을 거쳐서 최종 합격자 발표를 하고, 그리고 오 개월간의 인턴십 과정을 거쳐서 최종 입사하는 그런 프로세스가 되겠습니다. 네, 실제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샘플을 들고 왔는데요. 어, 채용 공고를 낼 때 이렇게 직무에 대한 설명서를 저희가 첨부를 합니다. 입사를 하시면 어떤 일을 하게 되는지 이렇게 설명을, 설명서를 올려놓고 이거와 관련된 내용을 적는 겁니다. 이 지금 올해 입사한 그 지원자의 입사 지원서인데요. 제가 그 이 전북 지역 인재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사진을 가리지 않고 왔는데, 네, 그래서 그 보시면 이게 좀 작아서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입사 지원서의 일반적인 인적사항만 적고 나서 그 이 지적 측량과 관련된 교육을 받은 지 있는지, 아니면 직업 교육을 받은 게 있는지, 그리고 관련된 경력을 했는지, 직무 관련 어떤 기타 활동이 있는지, 이런 부분, 수, 그 순수하게 직무 관련된 내용만 적는 양식입니다. 뭐 사회공헌 활동을 했다거나, 뭐 성격의 장단점을 적는다거나 이런 일반적인 내용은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역량기반 지원서를 바탕으로 역량 면접을 진행할 때 참고 자료로 활용도 되고요. 이런 역량 면접이나 역량 기반 지원서를 통해서 본인도 스스로 아, 내가 이 회사에 준비가 되었는가 이런 것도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간략하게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북대학교 사학과 지금 사 학년 재학 중인 양소영이라고 하고요. 그 제가 여쭤보고 싶은 공사는 이제 대한지적공사인데 좀 질문할 게 좀 많아요. 그래서 하나씩 질문을 드리자면 일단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과가 비전공이잖아요. 그래서 필기로 시험을 보는 게 경제학, 경영학인데 전혀 접해본 경험이 없거든요. 근데 이거를 일반 시중에서 파는 책으로 공부를 해서 봐도 그러니까 비전공자가 지원을 하기에 충분한지 그게 먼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 저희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하는 게 토익인데 그 이제 보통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구백 이상은 맞아야 그 서류에 지원을 할 수 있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네, 지금 취준생들이 준비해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근데 토익을 보통 한 이제 칠백, 팔백 정도 맞아놓고 차라리 이제 다른 쪽으로 공부를 더 하는 게 나은 건지 아니면 토익에 이제 올인을 해서 서류를 전형을 지원하는 게 먼저 옳은 건지 궁금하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토익을 제외한 이제 비전공자들이 준비를 하기에 팁으로서 다른 점이 부과되는 자격증을 따놓는 게 더 유리한 건지 그게 궁금합니다. 네.
네, 우선 그 비전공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사실 저희가 지금 통합전공시험을 보다 보니까 뭐 경제, 경영, 회계를 다 전공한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그래서 저희가 통합전공을 해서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거의 이제 원론 수준에서 출제를 하고요. 보통 비전공자들도 다들 그냥 보통 일반 시중 서적을 사서 공부해서 볼 수 있는 수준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토익 부분은 어, 저희가 지금 사무직 같은 경우에 토익의 그 최저, 저희는 그냥 최저 기준점으로 해서 칠백오십 점 이상이면, 그래서 영어 시험을 대체하는 성격이고요. 뭐 칠백오십 점 이상이면 누구나 다 시험을 보실 수 있고, 뭐 칠백오십일 점과 구백구십 점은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그냥 가이드라인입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류전형이 없기 때문에 칠백오십 점이든 구백구십 점이든 전혀 차별, 차이가 없이 바로 필기 전형과 면접 전형 점수로 합격자를 결정되니까 네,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가산점을 말씀하셨는데 뭐 저희뿐만 아니라 공기업들이 가산점을 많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저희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그런 자격 관련 가점이나 경력 가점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평소에 좀 준비하셔서 따시면 아무래도 좀 도움이 되죠. 저희가 최대 사 퍼센트까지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되실 때 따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질문 사항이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 한 가지는 그 올해 전반기 오월쯤에 채용 공고가 있어가지고 저는 그때 자격 기술직으로 지원을 하려고 했는데 자격 예 지적공사 예, 질문 드리려고 합니다. 그 기술직으로 지원을 하려고 했는데 자격증이 그때 막 준비되지 않아서 지원을 못했는데 혹시 하반기 때는 채용 공고가 따로 있으신지 그거 그, 그거 여쭤보고 싶고요. 또 하나는 그 지원서에서 기초 직무 능력평가라고 따로 이렇게 쓰여진 공란이라고, 공란이 있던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사 학년을 하고 있어가지고 따로 경험이라고는 학교에서 측량 수업과 측량 실습 말고는 이렇게 따로 접해볼 기회가 없는데, 혹시 그런 경험에 대해서 써도 크게 차이가 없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여쭤보고 싶고, 또 하나는 이제 선배님께, 지적공사 선배님께 여쭤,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 지적관계법규가 워낙 양이 많습니다. 근데 그 지적관계법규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접근하면 공부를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해서도 여쭤보고 싶습니다.
일 번과 이 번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올해 상반기에 공채를 진행했었고요. 그런데 사실은 십사 년 신입사원 공채가 조금 연기된 거였고, 십오 년 신입사원은 연말에 공고가 나갈 예정입니다. 하반기 채용이 있으니까 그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저희가 지원서상에 경험기술서와 경력기술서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 나는 이제 대학을 졸업해서 아무것도 경험도 없고 경력도 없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저희도. 근데 경험과 경력 기술서는 필수 조건은 아니고요. 있는 경우에만 작성을 하는데, 실제로 그게 뭐 꼭 어떤 경력이 굉장히 많거나 경험이 화려한 걸 보고자 하는 의도는 아니고요. 좀 작더라도 직무와 관련된 경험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충실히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관계법규 공부하는 거에서 무슨 물어보셨는데, 어, 지금 이제 지적기사나 산업기사 이제 자격증 책을 보시면은 지금도 나와 있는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그 안에 관계법규라는 과목이 하나 따로 있었어요. 거기서 공부를 많이 했었고, 지금 같은 인터넷으로 법제처 있잖아요. 법제처에 들어가셔갖고 측량 수로조사 및 지적에 관한 법률이라고 있어요. 거기 들어가시면 이제 그, 그 내용을 기본적으로 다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 거기서 해당 그 관련되는 거를 누르면은 하이 링크가 걸려서 그쪽 넘어갈 수 있게 돼 있거든요. 법제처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그쪽 관련해서 많이 그 법제처 사이트를 이용해서 공부하셔도 되고, 어, 아니면 이제 저희 지적하고 가장 관련이 많은 게 이제 주택이나 이제 토지구법이나 뭐 이런 쪽에 많이 관련이 돼 있어요. 그런 쪽만 공부하시면은 크게 무리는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안녕하세요. 전 군산대 회계학과에 재학 중인 이한별이라고 합니다. 저는 대한지적공사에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여기서 그 대한지적공사에서 역량 기반 자소서와 면접을 보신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특별히 뭐 인턴 말고 이렇게 추천하고 싶은 대외 활동이나 아니면 좀 중요하게 보는 대외 활동 그런 대외 활동 그런 경험을 중요하게 보시는지 알고 싶습니다.
그 혹시 사무직렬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사무직.
우선 저희는 직접 공사가 아니고 지적공사입니다. 네, <laughs> 저희가 직접인 집단이긴 하지만, 네. 그래서 그, 어, 사무직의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그 기술직처럼 어떤 명확한 직무를 설정하는 좀 어려움은 있습니다. 사실은 뭐 기술직처럼 자기가 측량과 관련된 뭐 어떤 활동을 했다거나 뭐 경험을 했다거나 이런 걸 좀 쓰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주로 사무직 지원자들의 뭐 원서를 보다 보면 아무래도 뭐 같은 공공기관에서 뭐 청년 인턴을 했다거나 아니면 사실은 뭐 그게 어떤 경험을 했는지가, 그러니까 저희가 뭐 역량 면접이나 역량 기반 지원서나 이런 부분을 쓰실 때 상당히 요즘 좀 경험에 대해서 많이 좀 부담을 느끼시는 것 같은데요. 사실 중요한 건 경험의 종류가 아니라 그 경험에서 본인이 뭘 느꼈느냐가 사실 중요한 거거든요. 그 경험에서 아무리 사소한 경험이라도 하다못해 뭐 팀 과제를 하다가 뭐 생긴 경험이라도 내가 거기서 어떻게 난관을 극복하고 어떤 교훈을 얻었는지 사실 이런 부분이 중점적으로 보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뭐 경험이 너무 가짓수가 적은 거 아닌가, 뭘 써야 되나, 뭐 또 어떤 활동을 해야 되나 이런 걸 많이 고민하시는데 그런 부분보다는 그러니까 본인이 평소에 생활하시는 거에서 내가 이 경험을 어떻게 그 회사의 직무에 녹여낼 수 있는가 이런 걸 고민하시는 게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좋은 자리 있어갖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지금 많이 이제 자기 그 전공에 따라서 회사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저, 저는 해주고 싶은 얘기가 전공이 아니라 전공을 살려서 나가서, 어, 어, 진출해서 잘 해도 되지만 전공을 떠나서 내가 가고 싶은 회사를 하나 정하고 그 회사에 내가 나를 맞춰 있어도 좋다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회사가 이제 지적학을 전공하는 직원들이 많긴 많은데 지적학을 전공을 안 한 직원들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전북대학교 신소재공학과를 왔어요. 그래갖고 이쪽하고 전혀 관련이 없고 저희 동기들 중에 뭐 분자생물학과 출신도 있고 간호학과 출신들도 있거든요. 이 사람들도 다 전공을 떠나서 나는 이 회사를 들어가고 싶다 목표를 딱 세우고 그 회사를 들어가기 위해서 그만큼 노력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하나에 너무 국한돼서 전공만 바라봐야 된다 그래 하지 마시고 그, 그걸 떠나서 큰 목표를 하나 세우십시오. 그리고 또 지적공사에 들어오고 싶으셔가지고 이제 궁금하신 것이 또 있으시면 이제 저희 본사나 저희 인후동 쪽에 가면 저희 전라북도 본부가 있습니다. 이쪽 오셔가지고 많이 궁금하신 거 물어보십시오. 감사합니다.